지친 하루를 달래줄 어머니의 손맛 그대로. 올바른 재료와 정성 담은 손질. 홍시로 완성한 달콤한 감칠맛. 집에서도 편하게 택배로 받아보세요. 매콤하게 땡기는 감칠맛. 장가네양념게장. 검색창에 장가네 양념게장을 검색해보세요.
이번 금리동결 이유가 환율을 잡기 위함보다는요, 지금 인플레이션 징조가 나오기 때문이에요. 물론 거기에 환율도 들어가죠. 지금 미국에서 인플레이션이 2.9%까지 올라왔죠. 여기에 플러스로 이제 트럼프 시대의 개막입니다. 트럼프 시대가 시작됐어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징조가 생기는 거고, 여기에 환율까지 추가가 되니까 그런 거죠. 그러면은 왜 물가가 다시 오르기 시작하느냐? 돈을 풀었는데, 그러니까 일단 인플레이션, 디플레이션부터 생각을 해보면요. 인플레이션이 뭐예요? 물가 상승. 디플레이션은 물가가 저조한 경우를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생기는 이유는 간단해요. 디플레이션이 생기는 이유랑 인플레이션이 생기는 경우는요, 보통 과잉 유동성 때문이라든가 또는 공급망 문제, 그 다음에 뭐 자연재해 이런 걸로 생기고, 디플레이션 같은 경우는 보통 경기 침체로 생깁니다. 그러니까 과잉 유동성 문제가 대표적으로 지금 코로나 때 돈을 엄청 풀었잖아요. 인플레이션은 쉽게 이야기해서 물가니까, 물가는 실물 가격이죠. 실물 가격이 상승한다는 게 화폐 가치 하락이잖아요. 돈을 많이 풀면은, 예를 들어서 1,000만 원만 있는 나라가 있어요. 여기다 100만 원을 풀면요, 이 나라의 재화는 한정되어 있는데 1,000만 원이 1,100만 원이 됐기 때문에 물가가 10% 올라가는 거예요. 왜냐면 돈이 10% 더 풀렸으니까. 아니면 공급망 문제, 자연재해 이런 것도 비슷하죠. 가끔가다 채소값 폭등할 때 있잖아요. 장마라든가 가뭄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공급망 문제 같은 경우가 대표적으로 전쟁 리스크. 예를 들어 우리나라가 러시아에서 기름을 수입해 왔는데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랑 전쟁하면서 기름 수출하기가 용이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미국이라든가 저기 중동 가서 사와야 돼. 더 비싸게. 이럴 경우 보통 생기는 게 인플레이션이죠. 그래서 돈 많이 풀면 보통 인플레이션이 생깁니다. 근데 미국에서 돈을 많이 풀었죠. 지금 우리나라도 돈을 많이 풀고 있어요. 지금 계엄 사태로 12월 한 달 만에 RP 매입에 47조 원 썼다.
RP가 환매 조건부 채권이라고 그러죠. 즉 채권을 매입해주면서 시중에 돈을 푼다. 12월 한 달 동안에 47조를 풀었단 소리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 짬뽕이 된 경우를 뭐라고 이야기를 했다? 스태그플레이션. 돈을 많이 풀어서 물가는 폭등하는데 경기가 침체된 상황. 그리고 우리나라는 스태그플레이션이 온 상황이에요, 지금. 근데 이 와중에 경기 살리겠다고 돈 풀죠. 한 달 만에는 47조가 지금 벌써 62.6조다. 이번 달에도 15조를 매입하고 있다. 그렇다는 것은 경기가 계속 침체되고 있다. 경기 침체를 방어하기 위해서는 금리 인하를 해야 되죠. 근데 한은의 역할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한은의 역할 첫 번째는 물가 안정이고 두 번째는 금융 안정이에요. 금융 안정의 대표적인 두 가지가 환율하고 부채. 그리고 물가 안정은 말 그대로 물가. 근데 환율이 올라가면은 수입 물가가 올라가죠. 거기에 자체적으로 돈 많이 풀었죠. 그리고 환율, 원달러 환율이죠. 근데 미국 물가도 올라갑니다. 한은의 역할은 경제 안정이 아니라 물가 안정이랑 금융 안정이고 정부의 역할이에요, 경제 안정은. 그러니까 지금 금리 안 내려서 한은 총재를 욕하는 건요, 한은 총재의 역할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금리를 건들지 않는 선에서 정부가 경제를 안정을 시키는 거다. 즉 금리 동결 이유는 서민 죽어라가 아니다. 예를 들어서 경제는 안정되는데 물가가 튀어요. 그러면 이거 누구 책임이에요? 100% 한은 책임이에요. 근데 물가는 안정되는데 경제가 문제가 생겨요. 이건 정부 책임이에요. 한은이 자신의 역할을 버리고 정부가 하는 역할까지 한다? 경제 안정시키기 위해서? 사실 그럴 이유가 없죠. 사실 그래서 물가 안정 덜 됐고 물가 안정은 뭐 어느 정도 됐다고 하더라도 금융 안정이 안 됐죠. 특히 가계부채 같은 경우. 금융 안정 안 돼가지고 한은에서 이야기도 많았잖아요. 그래서 금리 안 내리고 하는 건요, 한은 책임이 아니에요. 근데 한은이 정부 편의를 너무 많이 봐주니까 욕먹었던 거지. 부동산도 안 잡히고. 한은이 정부 편의 봐준 게 뭐예요? 대표적으로 10월 금리 인하 때. 10월에 가계부채가 아직도 제대로 잡히지 않아서 한은에선 금리 인하를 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금융 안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금리 인하를 했죠. 제가 만약에 금리 인하를 하게 된다면은 정부랑 어느 정도 합의를 봤을 것이다.
DSR을 뭐 강화를 한다든지. 물론 올해 강화되는 부분들이 있겠지만 그런 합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금리 인하가 들어갔죠. 그러니까 한은 총재 무슨 이야기 나왔어요? 이창용 선거 출마를 하려고 저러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까지 나왔잖아요. 그래서요, 이번에 금리 인하를 멈춘 이유는요, 절대적으로 한은의 본연의 역할에 충실한 겁니다. 그리고 사실 이창용 총재 혼자서 하는 것도 아니에요. 한은은 금통위 위원들이 의견 모아가지고 하는 건데, 경제 상황으로 봐서는 금리 인하를 해야 되지만 물가가 올라가요. 제가 스태그플레이션에서 뭐부터 잡아야 된다고 그랬어요? 1번 스태그, 2번 플레이션, 3번 윤석열. 스태그플레이션에서 뭐부터 잡아야 돼요? 윤석열부터 잡아야 돼요? 잡았으니까. 플레이션부터 잡는 게 맞아요. 왜냐면은 인플레이션이 생기면은 경기가 침체될까요? 경기가 활성화될까요? 인플레이션, 물가가 많이 올라가게 되면요, 경기가 침체될까요? 활성화될까요? 우리가 인플레이션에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이 있고 비용 상승 인플레이션이 있다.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는 생겨도 경제가 활성화됩니다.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은 소득이 늘었을 때 생겨나는 인플레이션이에요. 근데 비용 상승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는 대출이라든가 혹은 돈을 풀어서 유동성 이런 것들로 소득은 늘지 않는데 물가만 올라가는 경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될 경우는 활성화가 되는데 우리나라가 이 상황이 아니죠? 요거죠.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경기가 침체가 된다. 돈 풀어봤자 인플레이션만 강화되지 경기 침체는 계속돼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부터 잡아야 된다. 그리고 제가 거품이라고 말하는 부분도요, 여기 와가지고 맨날 짜장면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짜장면 가격이 옛날만큼 떨어지면 집값도 떨어진다. 이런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뇌 속에 짜장사리만 들어있다. 짜장면 가격이요, 사람들이 빚내서 짜장면 사 먹어서 빚자 많이 해가지고 올랐냐? 아니죠. 근데 집 같은 경우는 전세에도 빚이 들어가고 거기에 이제 매매하는 사람들 거기도 빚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중으로 빚이 들어가가지고 가격이 폭등한 거예요. 그래서 비용 상승 인플레이션이 된 것이기 때문에 저 부분은 결국에는 여러 가지 경제 문제가 생기면 빠질 수밖에 없는 거다. 그래서 짜장면 가격 떨어지면 집값 떨어진다. 그러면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짜장면 가격 떨어졌어요? 경제 기업 지읒들이 와가지고 헛소리 하고 있는 거다. 경제에 대한 기본 개념도 없는 거다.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는 지금 비용 상승 인플레이션이 심하고 그것을 증명해주는 것이 GDP 대비 가계부채가 세계 최고 수준인 것이다. GDP 대비 가계부채는 세계 최고 수준인데 우리나라보다 가계부채 높다고 말한 곳들이 있어요. 거기 우리나라는 지금 전세 보증금이 빠져있죠.
그 다음에 가계부채인데 기업부채로 취급받는 것들이 많죠. 그런 것들 다 더하면 압도적으로 1등인데 그 외적으로 보더라도 우리나라보다 높다는 나라들은요, 복지가 잘 돼서 돈 많이 빌려놔도 괜찮은 나라들이에요. 우리나라는 노인빈곤 세계 최고죠. 이런 나라예요. 그래서 빚을 많이 냈기 때문에 주거비가 높고 비소비 지출이 높아서 경제가 안 돌아가는 거다. 그래서 집값이 빠져야지 경제가 살아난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 그래 집값 빠지면 안 돼, 집값 빠지면 경제 망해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요, 경제에 대해 기본 지식이 없든가 아니면은 욕심이 심해서 나만 잘 먹고 잘 살자, 우리나라가 망하든 말든. 이것을 일치실세 때 세 글자로 이야기를 했죠. 매국노라고. 그래서 금리 동결은 스태그플레이션 상황에서 지금 디플레이션으로 가고 있었는데 다시 스태그플레이션이 되려고 하니까 플레이션이라도 잡으려고 금리 인하하는 것을 늦춘 거다. 이게 거의 대부분의 의견이라는 것은 모두가 동의하고 있는 부분이고, 올해 경제는 굉장히 안 좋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